<laughs> 그리고 오늘 막 그런 거 했거든. 자꾸 사람들이 요일을, 오늘 요일을 수업하는데, 星期二 수업하는데, 너무 사람들이 그걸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<laughs> 오죽하면 어떻게 했냐면, 자, 생각해보세요, 여러분. 월요일, 어? 아, 월요일. 그 화요일 어떻게, 화요일. 화요일날 힘들어. 아, 星期二. <laughs> 얼마나 힘드냐고. 자, 저 따라해보라고. 아침 8시에. 자, 손을 이렇게 들어보세요. 월요일 힘들죠? 근데 나가야 돼. 질질질. 월요일, 星期, 화요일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너무 힘들어. 星期二. <laughs> 다시 한번 힘내. 또 수요일, 星期三. 근데 목요일 너무 힘들어. 星期四. <laughs> 네. 네. 오늘 이런 거 했어. 그 사람들이 그러면 금요일 어떻게 하냐고. 그래서 금요일날 기대되죠. 뭐 星期 기대되니까 살짝 올라와. 星期五 하고 올라오라고. 星期五 하고 올라와. 기대되니까 너무 어떤 일이 생길지 기대되잖아. <laughs> 그리고 그럼 토요일은요? 토요일 너무 신나. 星期六. <laughs> 토요일 신나. 星期六. 근데 이렇게 하다가 일요일날 다시 힘들어. 아, 星期天. <laughs> 오늘 이거 막 했거든. 그 사람들이 <laughs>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? 수업할 때 힘이 없는 사람들인데 아침 8시에 박수. <laughs> 아침 8시에 선생님 정말 <laughs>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. 나 아침 8시부터 땀 잘 안 흘리는데 땀 엄청 흘렸죠. 기립까지 안 했는데 이렇게 수업하다가 박수 받는 거 쉽지 않거든요. <laughs> 근데 아침에 이걸로 박수 받았어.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, <laughs> 토요일, <laughs> 일요일. <laughs> 아, 진짜 힘들었잖아, 오늘 아침에. 근데 확실히 기억한 것 같아. <laughs> 이제 요일 가지고 다시 질문하는 사람 없었어. <laughs> 아, 토요일! <laughs> 星期六에서 터졌지. 다들 그랬어. <laughs> 그래서 자꾸 틀린 사람이 나한테 카톡 보냈잖아. 저 때문에 오늘 힘드셨죠? 이렇게 한 분이 계속 틀려가지고 이걸 한 거거든. 그래가지고 한 분이 나한테 수업 끝나고 나서 선생님 제가 성적을 자꾸 틀려서 <laughs> 땀 흘리는 모습이 너무 죄송했다고 스타벅스 커피 아이스로 <laughs> 보내줬어. 아이스 아메리카노. 그래서 내가 답장해줬어. 저 아메리카노 못 마셔요. <laughs> 전 라떼만 마셔요. 나랑 잘 안 맞아, 그 학생이. <laughs> 보시려나? 정말 가볍게 얻은 커피예요. 이제 안 잊어버리겠죠? <laughs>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. 절대 까먹지 않을 거예요. 난 언제 쉬어? <laughs> 40분까지 쉬었다가 할게요.
근데 너무 무서운 게 뭔 줄 알아? 근데 진짜 무서운 거. 오늘 그걸 했거든. 정말 무서운 게 뭔 줄 알아요? 내일 파고다에서 할 컨텐츠야. <laughs> 네, 내일 파고다 컨텐츠입니다. 내일 파고다 컨텐츠. 오늘 今天星期几. 내일 한 번 더 해야 돼. 그리고 토요일도 또 해야 돼. 나는 이렇게 밥 먹고 산다. 나는 이렇게 먹고 살아. 정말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들어. 그래서 내일은 이렇게 본문하고, 본문 안 보고 우리끼리 말해보고, 그리고 단어 좀 외우고, 그리고 나서 연습 문제 같이 풀고, 연습 문제도 내 위주로. <laughs> 페이의 생일은 11월 30일입니다. <laughs> 연습 문제 정답이 페이의 생일은 몇 월 며칠입니까? 그럼 정답이 11월 30일이에요. <laughs> 내가 수업 시간에 얘기해 줄 거거든. 그리고 나서 이거 맞추는 게 그날 못 맞추면 집에 못 가? <laughs> 11월 30일이 내 생일이다. 그리고 이제 문제도 푸는 거지. 이렇게. 오늘은 10월 며칠입니다. 장문해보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숫자와 관련해서 문화를 배워보는 거예요. 숫자와 관련해서 중국 사람들은 어떤 숫자가 너무 싫고 어떤 숫자가 좋고 어떤 숫자는 왜 욕이 됐고 어떤 숫자는 칭찬받는지 그런 것들을 공부할 거예요. 내일 재밌겠지, 내일. 내일 것도 재밌겠다. 내일은 재밌긴 재밌는데 나 이거 또 싱치. <laughs> 아, 진짜 빡시다. 빡시다, 빡세. 파고다 10월반 화이팅! 아, 너 안 오잖아. 우리 그래도 8시 반은 이탈자가 없어. 8시 반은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. 다른 수업은 다 별로 신청자가 없는데요. 밤 8시 수업은 재밌을 것 같아요. 아, 회이직님 근데 그 수업은 신청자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좀 걱정돼요. 8시로 옮겨도 돼요? 6시 타임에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너무 사람이 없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 왜 이렇게 빨개? <laughs> 뭐고 이게 사람 입술이야? 아, 진짜. 됐다. <laughs> 깜짝 놀랐네. 자, 그럼 이어서 왜 이렇게 쉬는 시간이 끝났는데 더 피곤해졌지?